이렇게 이제 화장터가 있는 가트에 왔습니다. 여기서 화장 만약에 하면은 구경 좀 해봅시다 한번. 아, 근데 멀다 멀어. 너무 땡볕이에요. 제 카메라가 터지려고 해요. 너무 뜨거워가지고. 여기 보면은 이쪽 그냥 나무들을 팔아요. 이게 참나무, 마른 나무, 그리고 향나무 이렇게 파는데, 향나무가 가장 비싼 거고, 이제 돈이 없을수록 그냥 일반 참나무 같은 걸 쓴다고 합니다. 참나무와 화학재료를 섞어가지고 불을 붙여가지고 이게 돈이 없을수록 불이 더 활활 타오른대요. 그래서 이제 돈 많으신 분들은 향나무만 쓰고 향나무가 잔잔하게 이제 시신이 태워지고 그렇게 된다고 합니다. 저쪽에서 이제 한 명 이제 태울 준비를 하고 있다고 해요. 저쪽에서 이제. 나마스테. <laughs> 비디오. 장남이 머리를 빡빡 민대요. 이제 대머리로 이제 화장을 진행하고 화장이 다 되면은 뼈가루를 이쪽 강가에 이제 뿌려준다고 합니다. 이제 그러면 이제 다시 환생할 수 있다고 믿는 그런 문화가 있대요, 여기 인도에. 저기 보니까 저기 시신이 누워 있어요. 지금 태울 준비하고 있습니다. 저기. 이 물어보니까 뭐 언제든지 그냥 시신만 있으면은 바로 태우는 걸 진행한다고 하네요. 저기 보니까 강물에 그냥 넣는 게 아니라 태우기 전에 겐지스강 물로 살짝 몸에다 뿌리네요. 약간 성수 느낌처럼. 저 이제 겐지스강 물을 시신에다 살짝 뿌리고 이따가 화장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. 저분은. 저렇게 시신을 들고 가시네요. 저렇게. 저쪽에 나무 모으고 있죠. 저쪽에. 아마 이따가 여기서 아마 진행할 것 같습니다. 시신을 태우는 것. 아, 저기 이제 장작 준비해 놓은 게 저분 이제 하시는 건가 보네요. 여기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장남분 여기 맨 안쪽에 계신 분 빡빡 밀었죠. 대머리로. 저분이 장남인 것 같습니다. 저기 맨 앞쪽에 계시거든요. 여기 이분이 장남인 것 같습니다. 저기 뒤에 계신 분, 여기 이쪽에 보이죠? 이쪽에. 저도 장례 경험이 있기 때문에 되게 저런 감정을 잘 느낄 수 있습니다. 가족들이 시신을 드시고 저기 나무 쌓아놓은 곳에 올리십니다. 저렇게. 저 이제 사람들이 많이 가서 보는데 가서 뭐 촬영은 하지 말고 그냥 구경만 해보겠습니다. 한번. 저기서 이제 시신 근처에서 동그랗게 도시고 이렇게 불을 붙이고 계십니다. 저기 장작에다가. 저렇게 이제 화장을 진행하는 거네요. 저렇게 이제 다 타고 나면은 저기 뼈가 남는데 뼈가루가 아니라 뼈예요, 뼈. 저 검정 게 보이는 게 뼈인데 저거를 이제 겐지스강에 던져 넣습니다. 저렇게 검정 거 보이죠? 대나무에 꽂혀있는 남은 뼈 같습니다. 네, 저렇게 다 던져버립니다. 저렇게 되네요. 아, 이 뼈가루도 있네요. 저희 두개골 남은 거랑 여기 뼈가루를 여기 강가에다가 보내주시네요. 그러면 이제 장례가 끝난 거죠.